기마 대 기마장기고요. 조를 열었고 병을 열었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면포를 해주고요. 중앙조를 열고 상도 올라가고요. 기마도 올라가고요. 망을 내려서 양차 합세 한번 갈까요? 차가 같이 올라올 수는 있고요. 가고 음, 일단 가고요. 대를 할지 올릴지 한번 볼게요. 아, 지금 붙일 수도 있네요. 음, 피해주고 음, 올려서 같이 한번 올려줄게요. 상이 가서 잡겠다 해주고요. 잡으면 그때 잡으면 되니까, 그죠? 잡고 선수를 잡으려면 양득인데 양득을 달라고 하면 상이 나오겠죠. 여기는 지금 가면요, 상 나오면은 여기 장군이기 때문에 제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음, 뒤로 한번 빠지고요. 이쪽 붙이나요? 네, 저 사 이제 올려야 되죠. 상이 여기 오니까 사 한번 올려주고 차가 상 달라고 올 수 있고요. 음, 여기를 잡겠다 이런 수고 잡고요. 먼저 잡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잡으면 저도 여기 잡는 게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안 잡았고, 어... 차 가서 상 달라고 하고요. 뭐 잡으라는 거죠. 이쪽을 잡을 수도 있고, 그거는 선택인데 잡고 마가 올라올 건가요? 마 올라오면 차랑 동시에 걸리긴 하죠. 근데 이쪽이 마장은 아니니까요. 뭐 포 달라고 가는 거 있고요. 차가 와서 조를 달라도 있고, 마 달라고 오는 것도 있죠. 마 달라고 오는 거. 제가 볼 때 마가 올라오거나 마 달라고 하거나 뭐 그 정도 수 둘 것 같고요. 근데 마가 올라오면 포 달라고 가고 상도 갈 수 있죠. 달라고요. 그런 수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 대를 대를 하자. 음, 대는 피해주고요. 포로 잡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했고, 음, 수비를 좀 할까요? 수비를 좀 한다. 왕을 옆으로 하고요. 포를 넘겨서 수비를 좀 할게요.
어, 제 차를 달라고 왔고요. 차를 달라. 갈 곳이 별로 없네요. 이 정도 가야 되나요? 올려볼까요? 아, 여기 대, 올리면 대하자고 오나요? 음, 그럴 수 있네요. 근데 이번에 대하자고 하면 할 수밖에 없네요. 저도 차 갈 곳이 없어서. 그죠. 이거는 뭐 피할 곳이 없습니다. 대를 해줘야 되고. 마가 온다. 제 차가 갇혀가지고요. 조금 안 좋은 상황이네요. 포가 일단 가고요. 뭐 달라고 했으니까 붙일 거고, 잡고, 차가 못 나가서 조금 답답하네요. 그 점이 있고, 잡으면은 상 잡죠. 뭐 안 잡기도 그런 것 같은데, 차가 이렇게 오는 거 있어요. 마하고 동시에 달라고 하면 마 피하고 제가 여기, 그죠? 이렇게 오면 어 이거 잡으면 마 잡나요? 그럼 저도 마 잡으면 되는데, 근데 잡았을 때 마가 이렇게 들어와서 포를 걸고 돌아올 때 마를 잡고 저는 여기를 잡고, 일단 잡을게요. 포가 여기 잡아도 아 이렇게 그럼 교환하고요. 포가 상을 지켜주니까요. 차한테 병 걸려 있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포한테 상도 걸려 있죠. 근데 이거 잡으면은 이거 잡으면서 포가 걸리니까 그 수는 안 되고 상은 돌아오고요. 차가 올라와서 병을 지키겠죠 아마. 끼우면은 포가 위험하고, 차가 근데 가면은, 가면은 어떻게 됩니까? 가면은 끼운다. 차가 지켜준다. 음, 포가 먼저 올게요. 근데 여기 좋은 자리 올 것 같긴 한데 상이 이쪽으로 나오는 거 있고요. 상이 와서 말을 겨냥한다. 그죠? 좋은 자리. 이번엔 제가 대를 하자고 하고요. 대를 피하면 제가 또 좋은 데 가니까, 아, 선수를 잡았고, 갔다가 여기 오면은 좋죠. 어, 갔다가 여기 와서 포를 달라. 그럼 차가 와서 막는다. 마가 올라갈까요? 마가 올라가서 차가 온다. 음, 일단은 여기 내려갈게요. 지금 포가요 하나 밖에 있어가지고 좀 들어와야 되는데, 왕을 내리면은 이쪽에 포 있는 라인이고요. 이쪽은 또 너, 넘어서 바로 가죠. 달라고 바로 가고 그런 상황이고, 일단 사달라고 가고요. 마가 올라가면 포로 잡는다. 마가 올라가면 차가 오나요? 차가 온다. 이렇게 들어오면요, 이렇게 들어오면 차가 와서 막죠. 일단 한번 졸 붙이고요. 마가 올라올까요? 음, 포 달라고 갈까요? 포가 넘나요? 어, 이러면은 다시 내려가고요. 상이 가서요. 포 달라고 하고, 뭐 붙이면은 사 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마가 움직일게요. 음, 상이 여기 오는 거 있고 말을 움직인다. 마가 이렇게 가면 상이 여기 오는 거 있고요. 음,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은가요? 일단 마가 가고요. 마장 있죠. 마장이 좀 부담이 될 겁니다. 붙이면 대를 하자고 가고요. 지금 마장에 병이 잡히니까요. 붙여야 되는데 차가 올라와서 상을 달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 대를 한번 하자고 가고 잡고요. 포가 넘어서 병을 지킬 수 있는데, 아, 이렇게 지켰어요. 일단 살을 잡고요. 병도 잡고요. 음, 대를 안 할 수가 없죠.
이렇게 끝이 납니다. 마지막은요. 어, 일단 제 포가 돌아와야 되는데 상이 먼저 움직이긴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어디 이런 데로 빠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뭐 상이 안 움직이고요. 수비를 하겠다 이러면은 돌아오고 여기서 하나 올리면 상이 이제 못 나와요. 여기 못 나오죠. 포한테 잡히고 여기도 잡히고요. 갇힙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상이 갇히죠. 제가 조리, 조를 옆으로 한번 하고, 아 근데 이쪽 포가 넘으면 이쪽으로 오니까 이쪽 포가 넘어야 되네요. 졸 옆으로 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상이 잡히죠. 그래서 마지막은 상이 먼저 올라와야 되는데, 음, 상 혼자는 뭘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장기가 마무리 됐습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올라오고 양차 합세를 갔다가 올려서 다시 왔고요. 상이 가고 잡고요. 살을 올리고 여기에서 먼저 잡으면은 그냥 여기 잡는 거 되죠. 그럼 이 상도 괜찮아지고요. 차가포를 못 잡아요. 중앙이 있으니까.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있죠. 이렇게 잡을 때 잡겠다. 그러면 뭐 이렇게 장군을 부르면, 근데 이쪽으로 부르면 또 이렇게 되고, 뭐 이런 식의 진행도 있겠습니다. 점수는 한나라가 더 높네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먼저 잡는 것도 괜찮네요. 그럼 이렇게 잡아야 되나요? 어, 이렇게 잡으면서 포랑 동시에 걸면 이거는 괜찮네요. 포를 넘기면 그냥 여기 잡고요.
그런 변화도들이 있습니다. 근데 상을 잡았고요. 상 달라고 가고 이쪽을 공격했어요. 상장을 생각하면 여기를 공격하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피하고 마가 차를 달라고 했는데 갈 곳이 여기 한 곳이네요. 이거는 대를 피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잡고요. 여기서 잡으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차가 끼웠고요. 잡고 저도 마 걸려 있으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마가 이렇게 오면은 그냥 잡죠. 이러면 뭐 돌아오고 일단 저는 여기 잡을 수 있네요. 이렇게 돼도 제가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말을 잡았고 저도 말을 잡았습니다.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잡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좋은 자리 갈 수 있으니까. 근데 실제로는 상이 들어왔고요. 포 들어오고 이번엔 제가 대를 하자고 했어요. 점수가 높아져 가지고요. 만약에 대를 하면요, 잡고요. 근데 뭐 마가 와서 이런 식으로 달라고 할 수 있죠. 포 오고 상이 이렇게 가면서 포 달라 마달라 할 수 있죠. 잡으면 마가 잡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차대를 하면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오히려 이제 피하죠. 그 다음에 가고 여기에서 이렇게 오면은 차가 와서 막을 것 같으니까 좀 포를 달라고 하면요. 그래서 안 했습니다. 이렇게 온 이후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여길 또 붙여오겠죠. 그래서 안 왔고요. 한번 끼워주고 내려가고요. 이제 왔는데요. 이제는 뭐 포가 앞으로 넘어도 되고요. 막을 수도 있고 막아가지고 사달라고 가고요. 마달라고 와서 올라갔고요. 이쪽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갔고요. 대를 하고 이거 포로 지킬 수 있는데요. 포로 지키면 조금 그렇죠. 왜냐하면 포 달라고 가니까 포가 다리가 없어가지고 차가 내려가야 되는데요. 이러면 이렇게 붙으면은 포가 잡히긴 하죠. 대신에 이러면은 여기 와가지고 외통 보겠다 할 수 있고, 그럼 뭐 다시 넘어가야 되고 약간 이런 진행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포로 넘는 거 한번 해볼만 했는데요. 이렇게 넘어서 지키는 거예요. 제 중포라서 중포만 아니면은 이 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갈 때요, 차가 오면은 여기 병을 잡을 수 있네요. 그죠? 여기 있을 때는 상이 빠지면서 묶을 수 있는데 지금은 못 묶잖아요. 이렇게 오면 뭐 포장 부르고요. 포장에 상까지 잡히네요. 상이 들어갔고요. 잡으면서 정리를 했습니다. 상이 하나 있긴 한데 어, 역전은 좀 힘들어 보이죠. 저는 왜냐면 졸이 세 개라서 상대방이 병이 아예 없잖아요. 상 혼자 졸 세 개를 다 없애야 되는데 없앨 수도 없고요. 다 없애더라도 제가 점수가 높습니다. 사가 하나 또 더 있으니까. 그래서 장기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연포하고요. 마 올라가고, 음, 상 올라갈게요. 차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조를 열고 상이 가고요. 상을 달라고 해주고, 음, 잡고요. 차가 올라갈까요? 잡을 수 있다 이거고요. 차가 올라와서 지킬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근데 이러면은 여기 잡고 여기 잡을 때 양득이 되네요. 잡고 포가 와서 넘어오면 제 차가 조금 안 좋긴 하죠. 지금 뭐 차가 마달라고 오면은 그냥 올라가고요. 양득이 있는데 그래도 그냥 올라갑니다. 사 한번 올려주고 여기 오면요, 어, 와도 마가 이렇게 가면은 일단 포 오고요. 이렇게 넘어가면 양차 걸리죠. 이쪽 차 어디 가야 되고요. 그렇죠. 음, 포가 가고 병을 달라고 하고요. 음, 차가 내려올게요. 그래서 대를 하자고 하고요. 왕이 오른쪽 갔는데요. 차가 왼쪽에 있으니까요. 이번에 대피하면 외통수죠. 그래서 이번에는 대를 못 피합니다. 음, 이런 외통수죠. 음, 장군에 뭐 차가 막아야 되는데요. 차 막아도 외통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차대는 피할 수가 없어요. 할 수밖에 없고요. 잡고 나면 이제 사 올리는 거 있고요. 저는 내려가고, 근데 차가 이제 나오겠네요. 이쪽으로 올 거고, 저 마달라고 한번 갈 수 있고요. 뭐 마가 피하면은 음, 이렇게 갈까요? 달라고 오면 붙여서 지켜주고, 근데 좀 묶이긴 하겠네요, 마가. 그래서 어쨌든 피할 수 없는 차대였는데요. 피해가지고 끝이 났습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였고요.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상이 여기 공격했고요. 포로 잡겠다 이거죠. 근데 지금 보니까 포로 잡으면요, 이렇게 묶을 수가 있네요. 그죠?
올렸고요. 여기 양득을 했고, 음, 이렇게 올 수 있는데요. 그냥 올라갑니다. 잡으면 잡고, 잡을 때 달라고 할 수 있죠. 붙여도, 아, 붙여도 잡아도 되나요? 이것도 뭐 나쁜 것 같진 않은데요. 근데 여기 잡는 수도 있네요. 대신에 저는 마달라고 할 수 있고요. 뭐 이 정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래도 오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 오면요, 문제가 뭐냐면요, 제가 올라가서 못 지켜요. 포장이 나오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긴 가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상이 또 잡을 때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 상장이라. 왔으면은 한나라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근데 안 왔고요. 포 돌아오고, 포가 여기 가면 양차 걸리니까요. 피했고 내려와서요. 대하자고 해주고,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차가 왼쪽 끝에 있는데 여기서 대를 하면 저는 차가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대를 피했죠. 근데 이번에는 못 피합니다. 못 피하는데 피해가지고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